네, 오늘 해볼 거는 저번에 음월 이격 파티를 이은 더헤르타 이격 파티로 팔 프로토콜 깨기입니다. 저번에 음월 챌린지 때는 십이 난제에서 컴퍼니 타임으로 갔잖아요. 근데 이번 주기 연산이 그 컴퍼니 타임이랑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어요. 일단 미핵 가운을 주축으로 하는 주기 연산인데 여기에 추가적인 특수 기물이 있어. 이게 뭐냐? 이 층 보스 전이랑 삼 층 보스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의 두 배가 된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우주 조각을 뻥튀기 해가지고 미핵 가운 효과를 제대로 받아먹는 그런 주기연산이라고 보면 됩니다. 딱 진짜 컴퍼니 타임이랑 비슷하죠. 돈에 따라가지고 가하는 피해가 증가하니까. 내가 진짜 이런 주기연산을 고평가하는 게 이런 양산형, 프로토타입, 크랙 버전 이런 게 가끔가다 나오거든? 이런 걸로 장난치는 거나 되게 좋은 것 같아. 앞으로도 이런 주기연산 같은 것들 많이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가보자. 지금 가장 큰 관건은 그거야. 애들 체력이 유지가 잘 되는지, 힐러랑 보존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일 층 보스를 깰 수 있는지. 지금 제 파티에 더헤르타랑 사성 정운이 있잖아. 더헤르타는 모든 아군 치피 팔십 퍼센트, 사성 정운은 공증, 피증을 주니까 오성 화합 한 개 정도의 성능 나올 거야. 근데 딜찍류가 될지 안 될지 그게 좀 관건이겠죠.
같이 덤벼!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했던 그 기물 있잖아요. 그게 전투 끝나도 돈을 안 줘. 그럼 뭐다? 사건이랑 재물이랑 보상이랑 모험이랑 그런 데서 돈을 불린 다음에 이제 이 층 보스 전이랑 삼 층 보스 전에 그거를 뻥튀기 시켜야 된다. 여기서 지니어스 클럽까지 나오면 완벽하죠. 에? 아 뭐야? 아! 아 깜짝아. 어, 우연한 만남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니 야 저거 누가 봐도 우연한 만남 아니야? 아 진짜 페이크 오지네. 자 그럼 일 층 보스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제일 큰 난관이야. <laughs> 진짜. 여기 못 깨면 리트해야 되는 거지 뭐. 어쩌겠냐. 예. 가보자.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그 다음에 조금 아쉬운 점이 더헤르타 궁통이 워낙 높기 때문에 정운 궁으로 버프를 줘도 에너지가 많이 안 찰 거야.
진분을 응원할게요. 일심동기!
한 사분의 일 차나? 봐봐. 원래는 정운 궁 받으면 절반은 차야 되는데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쌓여. 이게 조금 아쉽다. 아, 다 뒤졌는데? 와씨. <laughs> 안된다. 일단 저 보스가 강한 것도 있긴 해. 그래, 보스 좀 쉬운 거 만나길 바라면서 다시 가보자. 아이고야, 아이고 죽었네, 아이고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어, 살았네?
생각을 넓혀봐.
죽었네? 이거 뭔가 처음부터 사기치면은 가능성 있어 보이지 않아? 아예 벽이 느껴지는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런 감이 좀 느껴져. 일단 다음에 모험 같은 거 있으니까 저거 노려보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로버트? 아 그래, 일 층인데 뭐. 이거 사건 가보자. 기물? 그래. 에. 아 괜찮아. 어차피 망귀인이 에스피 회복한 다음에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좋아. 물류의 책. 내가 제일 싫어하는 기물 있잖아. 그 뇌 게임 시작하면은 에너지 다 잃어버리는 거. 그거의 상위 호환인데? 더 띠꺼운 게 나왔는데? 개 띠꺼운데 그냥 이거? 어떡하냐? 일단 여기서 메아리 먹어보자. 메아리로 일 페이지만 넘기면 돼. 차원 올겨가? 올겨가? 올겨가?
야, 야, 이거 모른다. 이름 모른다. 야, 이러면 일 층 보스만 넘기면 돼. 날먹 해보자. 어, 야, 될 것 같아. 메아리까지? 어, 이러면은 일 층 보스 때 메아리 써가지고 깨면 베스트? 못 깨도 차원 올겨간? 일단 가보자. 어, 역화지각? 어? 야, 여기서 궁금한 거 하나. 이거랑 역화지각은 누가 더 상위 판정일까? 해보자. 재밌겠다. 어, 가보자. 메아리 보존. 아, 파멸? 파멸? 나쁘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나 양피지 있지, 맞지? 양피지에 더헤르타 비술까지 해가지고. 어, 좋아요. 이거 아무런 직다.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에너지 회복? 그리고 지금 이거 잘 넘기면은 초과 전환까지 육천 점 공짜로 먹고 가죠?
내 생각을 넓혀봐.
딱대. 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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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나?
무너져라.
컷! 뭐야! 야, 이거 깨야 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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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갑자기 하기가 싫어지네. 내 눈앞에서 에너지가 싹 다 닳고 에스피가 다 까이네? 아! <laughs> 나가. <laughs> 아! 예고장 갈까? 아, 근데 오버클럭 먹자. 오버클럭. 오버클럭이 더 맛있겠다. 일단 노려보자. 좋아요. 이제부터 돈 먹어보자. 아, 근데 지금 돈을 먹어도 이게, 아, 이것 때문에 칠백오십 원 이상 되면은 파괴되잖아. 이러면은 빨리 파괴시킨 다음에 이 층 보스 직전까지 이거를 모아놔야 돼, 돈을. 개빡센데 난이도? 뭐야? 아, 맞나 이게? 아니, 이게 지금 초반은 너무 좋은데 미래가 어두워. 이 파티로 일 층 보스 깨는 거 진짜 어렵거든? 깬 건 너무 좋은데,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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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제발 재물, 재물, 재물. 어, 그치, 재물. 여기서 다 털어버려. 지금 이제 모든 돈을 두 배로 얻거든요?
갖고 가서 놀아.
이걸로 일단 이거 파괴시킨 다음에 빵원 되거든? 빵원 돼도 이제 이거 가십 있어가지고 그냥 돈을 엄청나게 뻥튀기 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 보상. 여기서 빵원 되지? 괜찮아. 돈 먹으면 돼. 까짓 거. 어, 자힐 좋아. 회복 수단이 생겼다. 돈 내놔. 어, 그래, 육백 원. 그렇지. 다음에 저금통. 일로와이. 엔 컷. <laughs> 와, 진짜 아무것도 안 주네. 원래는 이것 때문에 돈밖에 못 얻고 이제 축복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 돈을 두 배로 주는 대신에 축복을 못 얻거든요? 야, 이러면 전투는 그냥 아예 못 가네. 에라이, 퇴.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지니어스 맞아? 나 방금 걔 빡대가리 짓 했는데 맞아 이게? 일단 재물. 어, 자힐! 너무 좋고. 팔백 원 우마이. 자, 이 층 보스. 여기부터 이제 돈이 조금 늘어나죠? 어, 오천 원 됐다.
어떻게 하기는 내 기분을 달...
순식간에 오천 원 됐다. 저 오천 원으로 제대로 놀아보자. 해봐야 돼. 오버클럭까지 감사합니다. 현재 간인피해 증가 버프 천이십 퍼센트? 게다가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어, 잠깐. 급발진 뭐야? <laughs> 아, 야, 일단 가보자.
아직은 돌아갈 때가 아니라.
어. 찰싹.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야, 빡세다. 얼음 저항이요? 볼까? 얼음 저항 있지 않나? 있다. 아, 아. <laughs> 이거 내가 사기를 덜 쳤다. 아, 월, 아, 맞네. 월교관? 에? 에? 연경 컷? <laughs> 와, 야, 아까 일 층 보스 때 월계관 안 쓴 게 진짜 개쩔었다. 어, 초화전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처음부터 하는 것보단 낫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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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대로만 가. 다음 사건. 치트코드? 어, 좋아. 여기서 기물이랑 싹 다 챙겨. 오케이, 속도 증가 백 원씩. 이러면 이백 원 또 먹죠? 좋다. 돈 내놔, 돈 내놔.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육백 원. 어, 그래. 이런 게 다 하나하나가 우리 애들의 피가 되고 살이 된다. 와, 만 팔천 원? 아, 근데 만 팔천 원? 그렇게 엄청나게 큰 사기 아닌데? 이러면은 공증이랑 치피 같은 것 좀 먹어보자. 자, 마지막 보스 가보겠습니다. 아, 일단 현재 소직은 만 구천오백 원.
이게 뭐야? 이게 올 줄 알더니.
가하는 피해 증가가 정확히 삼 점 구백 퍼센트다. 솔직히 이번 주기현상 치고는 그렇게 높은 수치가 아니야. 그래도 적당히 괜찮으니까 다 보겠습니다. 아, 딱 진짜 잘 된 컴퍼니 타임 수준의 스펙인데 문제는 뭐다? 팔 프로토콜 보스가 웬만한 십일 난제 보스보다 훨씬 세다. 어, 그거 감안하면은 그렇게 유리한 판 아닙니다. 어, 열심히 해봐야지. 어, 일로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그렇지.
내가 누군지 알.
이것도 박아.
큰 다이아 너 줄게.
이러면 이 페이지 컷 되자마자 바로 일로와.
신기한 것 일심 동기.
갈겨보자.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아, 많이 힘든데. 아, 이거 아닌데.
아,
아, 아, 지금 많이 힘든데? 어, 그렇지. 효과죠. 나이스. 효과, 어, 효과정은 왜 이렇게 높아? 뭐야?
어쭈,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잠깐만. 그거 아닌데? <laughs> 그게 아닌데. 그게 아닌데. 빨리 오버클럭 채워야 돼.
예쁜 거 처음 봐?
제발.
생각을 넓혀봐.
오버클럭 제발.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거 정운 궁만 좀 채우면 돼. 일로와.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아, 아, 어, 좋아. 어, 나이스.
괜찮아.
이름 쳤다.
과거는 과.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써. 쟁동 박아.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일로와. 격파 다 되지? 다 된다. 궁 한 번 더 쓰면 무조건 돼.
생각을 넓혀봐.
일로와.
무너져라.
그렇지.
빙글빙글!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빙글빙글 나이스. 됐다. 이런 이 페이지 컷 되죠? 어, 좋았다.
열려라 참깨.
일단 망귀인 죽은 것 같죠?
거기에 빠져봐. 내가 누군지 알아?
아이고야, 아이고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이거 그리고 지금 쟤한테 턴 주면은 죽어요, 저. 턴 잡아야 돼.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됐다. 어, 좋아.
신기한 것들로 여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와, 와,
일심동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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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거 사성다리 헤르타가 되게 일을 잘해주고 있는데?
그렇지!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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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예쁜 거 처음 봐?
이거 안 되면은 조금 위험해요. 제발 가자 가자. 아니, 깰 거야. 이거 무조건 돼. 이거 무조건 된다는 마인드로 두 배 풀고 가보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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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생각의 폭을 넓혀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공역의 벽을 쌓고 무너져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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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잠깐만.
영광이지?
걔 억간데? 아, 제가 무조건 한 명 데리고 가는데 오른쪽에가 개쎄가지고. 일단 이거 해봐. 아, 어어 어, 이걸 자일이? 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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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아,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지? 아, 아 잠깐만. <laughs> 야, 너가 희망이다. 야, 너가 희망이다. 제발 제발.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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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내가 누군지 알아?
와. <laughs> 와, 격파도 다 되죠?
나 심심해.
아, 그렇네요. 오성다리 다 뒤지고 사성만 남았네. 오성이 뭘 알아? 오성다리가 뭘 알아? 지금 스타레일은 사성이 지배하고 있다. 가자.
이렇게 큰 다이아는 처음이지? 너 줄게.
빵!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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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깜짝아, 씨. 마지막에 안 죽는 거 보고 조금 쫄았다.
모두 훌륭한 솜씨였어요.
마지막에 바운티 헌터? 이 방전식 데미지로 죽인 것 같죠? 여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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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그러네. 양식이 딱 저번이랑 반대네. 저번에 음월 망귀인 이격 파티 때는 사성이 다 죽고 오성이 다 살았는데 이번에는 더헤르타랑 망귀인이 다 죽고 사성다리 헤르타랑 정운이 살아남았네요. 그렇게 반전 매치가 되네. 다음에 이격 캐릭터 나올 만한 애가 아! 있다. 삼칠이. 지금 삼칠이가 조금 유력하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들 이번에 아글라이아 내일 나오는데 잘 뜨시기 바라겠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치지직 팔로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보다 좀 못한?
그럼 바이!